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초초초초초초초초초피상. 요즘 바람의 나라 클래식 하느라, 자, 수요일이 됐는데 모든 보스를 <laughs> 못했습니다. 보스레이드 싹! 아, 오늘 한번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돈 좀 벌어볼게 얘들아. 오늘 보스 전 캐릭 전부 다 돌려야 될 것 같은데. 메이플 복귀한 건가야? 접은 적 없어 이씨. 내가 메이플을 어떻게 접어 이씨. 자, 오늘 아델부터 보스레이드 한번 쫙 보여드리고요. 세일 한번 먹어주고요. 데미안 출발. 반짝. 오, 반석! 아델 스타트가 좋아. 리레 슛. 아, 웨폰 엘링 삼 레벨 까비. 삼 레벨 그래도 일억 하냐? 오백만 원이야? 이제 얼마 안 하네? 듀인캐 거포! 아, 까비. 코근! 아, 제발 거공 한 번만 형님! 아, 도말 잡았나? 제발! 아, 아델 템 존나 안 나와. 또 이지 간다고 뭐라 할까봐 노말로 간다. 뿌리지! 자, 배가 너무 아픈데요? 아씨, 화장실 어떡하지? 잠시만. 아, 어씨! 초비상! 아! 아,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어! 아, 어, 죽을 뻔했다. 아니, 그 좀 늦은 이유가 막혀가지고. 좀, 그, <clears throat> 아, 이거 보스레이드 다 언제 하냐? 아니, 돈이 안 벌려, 돈이.
고스펙으로, 고스펙으로 이제 하려고 하시나봐. 어씨, 야! 야, 씨! 야!
매드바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존나 안 뜨네, 개새.
팡이님 위축인데 똥냄새나요.
와! 와, 씨, 좀만, 좀만 더 억까당했으면 죽었겠는데? 와, 나 이렇게 안, 안 뜬 적이 처음, 처음이네. 여러분 처음 보죠? 나 처음 보는데?
비제이님 내일 수능 잘 보세요. 화이팅!
아이, 고맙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우와, 마도사! 아델이 해주는구나!
매드라디님 도전 미션 별풍선.
자, 오늘 아델은 득템을, 아, 일단 마도서 달달하게 하나 먹었고요. 하나 나온 게 어딥니까, 그죠? 부자 됐습니다. 자, 최저가 판매합니다. 야, 그래도 칠십억 벌었네, 아델로. 어때, 나쁘지 않지? 와우! 오케이, 오케이. 아, 템 사신다는 분이야. 뭐 올릴 거냐면 아델의 장미꽃 올릴게요. 아델의 장미꽃 사천억 올렸습니다. 자, 부자 됐고요. 데벤저로 들어올게요. 뭐 파나요? 데벤저 상의 이천육백억에 올린 거랑 바지 이천육백억에 올린 거. 이거 육백억씩 깎아줬습니다. 뭐 시세는 내가 볼 때 한 이천억 정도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시세로 말하기 애매한 게 스카니아 서버 이거 나밖에 없어요.
투유쿠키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나 말고 없어요.
이거 만드시는데 얼마 드셨어요?
저요? 한 부위당 삼천만 원? 오늘 컨텐츠 요약. 아델 득템 플러스 데벤저 사천억치 템 팔림. 자, 사천오십억 벌었습니다. 그, 그건 득템이 아닌데요. 아, 팡이요가 득템이라고 하면 득템인 겁니다, 여러분. 데벤저 상이 왜 이십일 성인가요? 이거요? 얼마 전에 이십삼 성 도전 빡쳐가지고 눌렀다가 하, 하나 내려갔습니다. 예. 게이요? <laughs> 아이씨. 아, 또 짜증나게 하네. 이 씨발에 뭐 이십이 성 하는 거 그냥 한번 딸깍 하면 바로 뜨는 거 아닌가, 개새끼야. 뒤질라고. 수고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지, 전투력. 팔억 오천육백만. 그치, 그치. 자, 데벤저 일단은 보스레이드 한번 시작합니다. 반짝! 아. 아니, 나는 사 캐릭 돌리는데 이러니까 현질할 맛이 나냐고요. 누구는 한 캐릭으로 몇 개씩 쏟아지는데 띠벌! 개부럽다. 크크크 장갑 매물 뜨면 연락 주시고요. 연락이 오겠냐 이 씨부레 메이플 개새끼들 그냥. 크크크 왜 안 나와 스카니아는! 다 있는데 나만 없어!
내가 만들려다가 지금 이조 이천억 무과금 해서 못 만든다고요. 이제 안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어제 한 명이 귓말이 왔어요. 형, 나 메겔러인데 형 이제 우리 형 안 하기로 했어. 그래서 왜 이러니까 인기가 없잖아. 씨바 새끼들 그냥. 그거 보고 진짜 한 시간 동안 울었어요. 오늘 닌자로 알판카 아홉 시에 갑니다. 마침 닌자 들어왔죠. 갑니다.
아, 뭐야.
미안해요.
발, 뭔데?
무서워.
어. 뭐임? 아, 리플했는데.
알티 어디갔어?
아니 아니 이거 안 돼 어차피.
뭘 안 돼? 이십 초 극딜하면 충분히 까지.
안 돼, 안 돼.
아!
아니 뭘 돼. 이거 안 돼.
아, 리플했.
안 돼서 죽은 거지 일부러?
아 이거 빨리 끝낼라 했지. 시간 아깝잖아. 빨리빨리 하자.
존나 뻔뻔하네. 와.
아 이거 아델이었으면 깼는데. 아, 아 이거 닌자 닌자 데리고 와가지고
이걸 아델 탓을 해? 와!
나 아델인 줄 알고 파티 꾸린 건데. 아,
<laughs>
아
아, 알티 때문에. 아. 알티님 죄송한데 후딱후딱 와주시겠어요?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합니다. 빨리 가고 있어요.
예. 자, 이번엔 빡 집중. 나 제일 먼저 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캐네.
아 닌자 때문에 진짜.
저기요, 데카오님 이걸 제 탓, 제
아델이었으면은.
미션.
탓한다고요? 아, 뜰 것 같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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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늦었네.
가자!
반짝? 바, 아.
아, 아 진짜 몇인데 원래.
아, 어, 네, 저, 저 림보 일정에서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고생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보십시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자, 가시죠, 림보. 야, 큰일 났다. 나 오늘 방송 진짜 일찍 켰거든, 여러분. 진짜 일찍 켰는데 지금 닌자 익스수도 안 하고 메레도 보스를 안 했는데 큰일 났네. 소울 채워주세요. 태극님이랑 으꾸님이랑 어, 태판꾸 파티합시다. 태판꾸. 하나, 둘, 셋. 태판꾸 화이팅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대파쿠 화이팅!
아니 태판꾸 선창하고 우리 화이팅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칙칙하대요.
그 태님이 아마 아도도도 해주실 거예요.
거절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어, 도핑 준비해 주시고요.
네. 갈까요?
에픽비 몇 번 봤나요?
자, 네, 삼, 이, 일, 입장.
네.
출발!
태판꾸 선창 안 해주시나요?
아, 어, 해야죠. 하나, 둘, 셋. 잠시만. 이게 아니구나.
바인드 좀요.
바인, 바인드 걸었어요? 바인드 걸었어요?
오리진. 네. 태판꾸, 태판꾸, 태판꾸. 화이팅!
아, 화이팅!
뭐야, 합 존나 안 맞아. 오리진, 개새끼, 티저!
아, 스킬 쓸게요. 스킬 떠, 뭐?
우리 상자 오십 초 남았어요. 오십 초. 어, 저 유행 없어요.
갈게요.
예, 예.
갈게요.
네네네네네.
빨리 나가자. 아.
어, 빨리 나가자.
아,
팡이님 드세요. 팡이님 드세요. 빨리 나가자.
일단, 일단 먹, 먹겠습니다.
네.
일단 나가자. 일단 나가자. 혹시 몰라서.
자, 여러분 결정석 파세요. 결정석 파세요. 결정석, 결정석.
그래서 봐라.
결정석, 결정석! 결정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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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일리지
팔았어, 팔았어, 팔았어.
아, 알았어.
정산, 마일리지 정산.
알았어.
마일리지 사백 원, 사백 원 놓칠 수 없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다, 다음 주 거 가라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다음 주 거 가라는데.
노블 돌았는데 가시죠? 팡이님.
림보 삼배럭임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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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자, 여러분들 메르가 제가 림보 하느라 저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솔직히 시간 넉넉하게 왔다고 생각했는데 제 손으로 대화 노블 제한 먹기 먹이겠습니다. 아니, 수루를 안 해? 네, 한 김에 지금 두 번 깨버립시다.
예.
야, 연탐하고 자는 게 시원하잖아요. 맞잖아요.
대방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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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반짝.
반짝, 반짝!
아.
아아. 너무 성의 없이 하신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초비상 보스레이드 나로 익수 못함, 하드세렘 못함, 메르 전부 못함, 노블 제한. 자, 일단 녹화 마무리하고요. 초비상 보스레이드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